건강미의 대표주자 걸그룹 시스타의 몸매 관리 비법이 공개됐습니다. 태국 파타야로 이른 휴가를 떠난 시스타 멤버들. 아찔한 수영복부터 핫팬츠에 미니 원피스까지 건강미 넘치는 시스타의 바캉스 패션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. 뜨거운 태양 아래 이보다 더 핫한 시스타의 건강미 넘치는 몸매, 그 비결이 궁금하시죠? 시스타 멤버들이 그 비법을 공개했는데요.
어, 저희 각각 몸매 관리 비법이 굉장히 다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춤추면서 몸매 관리를 하는 편- 편인 것 같고요. 보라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한강도 열심히 달리고.
몸매 관리를 하면서도 좀 항상 신경을 쓰는 게 그냥 이렇게 쭉쭉 빼는 게 아니라 약간 좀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매를 유지하려고 예쁜 몸을 만들기 위해 예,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건강한 매력 덕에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그룹으로 꼽히는 시스타. 오는 여름 컴백을 목표로 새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데요. 시스타의 컴백 소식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